그대로 필라테스 스탠스로 서주시고요. 자, 뒤꿈치는 붙이고, 자, 엉덩이 살짝 뒤로 모으시고요. 자, 아랫배 단단하게 힘을 주실게요. 자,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양팔 옆으로 회전해서 키가 쭉 커지시고요. 자, 내쉬면서 머리부터 롤 다운 내려가시고 오른팔은 페달을 향해 보내시고 왼팔은 뒤쪽을 향해 보내주실 거예요. 자, 끝까지 페달을 눌러서 내려가실게요. 자, 이때 무게중심이 오른쪽으로 쏟아지지 않게 왼발도 꾹 눌러주시고요. 마시는 호흡에 팔꿈치를 접었다가 내쉬면서 양쪽 흉곽을 등에 붙이고 끝까지 등에서부터 밀어내는 힘을 쓰세요. 다시 마시고 접고 내쉬면서 둘, 하복부도 더 깊게 뒤에 있는 팔도 더 뻗어내는 힘을 주시고요. 다시 마지막 한 번만 더 내쉬는 호흡에 셋, 왼발도 한 번 더 깊게 눌러주시고 천천히 골반부터 척추를 하나하나 쌓아서 올라오시고 양손은 자연스럽게 차렷 상태로 두실 거예요.